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한 예배, 또 찬양, 그리고 예물을 주님께서 받으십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주님, 그 몸과 그 피까지도 그 생명까지도 다 쏟으셔서 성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멸망과 지옥 형벌이 아닌 생명과 영화와 영광의 길을, 구원의 길을, 영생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이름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고 또 성찬 예식을 준비하고 또 이렇게 꽃꽂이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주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예물을 드릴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신앙과 믿음의 결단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하오니 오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언제나 옳은 줄 믿사오니 그 선하신 뜻 안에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모습들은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내 주시고 주를 위하여 의로운 성품을 드러내 아버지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0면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배 마치시고 떡과 계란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기도회가 이제 마쳤습니다. 이제 평상시처럼 우리가 새벽 예배 드릴 텐데요. 새벽 예배에 계속 유튜브로 영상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계시거나 또 아프신 분들 계속 새벽 유튜브 영상 예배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증인되기 위하여 치러야 할 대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벌써 끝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설교도 짧게 하는 것이 명설교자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짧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탈리아의 파레토라는 사람이, 팔레트 아니에요. 파레토라는 사람이 80대 20의 법칙에서 파레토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 개미를 연구했는데, 여러분, 개미는 부지런함의 대명사잖아요. 배짱이는 노는 거죠. 오늘날에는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를 하니 개미가 배짱이한테 그랬대죠. 맨날 놀고 있으니까, 야, 너 그렇게 맨날 놀고 먹다가 겨울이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랬더니 요즘입니다. 요즘엔 배짱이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나 부자야. 예, 놀아도 된다는 거죠. 부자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도 있지만은 사실 개미는 이 이야기 때문에 더 부지런함의 대명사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파레토라는 사람이 개미를 연구해 보니 부지런할 줄 알았던 개미들이 80%는 놀고 먹더라는 것입니다.
20%의 개미만 죽으라 일을 하고 나머지 80%는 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에 80%의 노는 개미를 없애버렸습니다. 따로 분리시켰어요. 마음속으로 예상되기는 그러면 20%의 개미들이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가자 그 20% 안에서도 다시 80대 20으로 나눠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20%는 열심히 일하고 80%는 또 놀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이 교회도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 예수의 증인 되어졌고 부활을 경험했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마저도 교회별로 살펴보니 20%의 성도님들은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는데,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히 부단히 노력하는데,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는데, 안타깝게도 80%의 성도들은 선데이 크리스천, 그냥 교회 왔다가 그냥 가는 적당한 그렇고 그런 성도로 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성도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교회를 연구하는 목사님들마다, 연구하는 학자들마다 맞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타성에 빠진 신앙생활, 그냥 무늬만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을 깨뜨리고 우리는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되기 위하여 치러야 할 대가, 내가 부활에 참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치루어야 할 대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세상 재미와 세상 사랑을 버려야 됩니다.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내게 유익하던 것, 내게 이로운 것, 내게 좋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리스도가 좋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들이 더 좋습니까? 지금 시대는 역사 이래로 가장 많은 재미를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재미가 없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 설교도 재미있어야 명설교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깊이 있고 얼마나 바르게 얼마나 진실되게 선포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재미있느냐가 명설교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시대는 재미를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스포츠를 하더라도 재미가 있어야 되고요.
무엇을 하든지 친구들과 만나서 얘기를 나눠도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점점 재미있는 쪽에 산업이 발달합니다. 게임이 재미있으니 게임에 몰두합니다. 삶이 너무 괴롭고 힘드니까 내 삶에도 재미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술을 대기 시작하고 결국 중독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약에 손을 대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십자가에 증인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 자랑과 세상 재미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위하여 세상 재미와 세상 사랑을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아야 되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됩니다. 찬송가 94장을 보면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라고 찬양합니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또 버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안전과 편의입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에서의 안락한 삶, 편안한 삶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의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여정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길은 세상의 길과는 달라서 서로 충돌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가 세상 길에서 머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길은, 주님이 걸어가신 골고다의 그 십자가의 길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복음이라는, 생명이라는 영생을 위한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의 길과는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안전과 편의를 추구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십자가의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동시에 걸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 자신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는지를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7절의 말씀입니다. PPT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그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삶을 어느 누가 나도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힘들고 여러 위험 가운데 지낸 것은 사도 바울이 정말 자신은 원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까지는 이런 것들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가말리엘의 수제자였고 그는 앞길이 탄탄대로로 열린 소위 세상적으로 말하는 성공과 그리고 그 인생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가 이렇게 됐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주여 누구시옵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의 삶은 정반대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자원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헌신하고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흘러 넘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 편안함은 물질이 있어야 됩니다. 좋은 친구들이 있어야 됩니다. 권세도 있어야 됩니다. 건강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만 다 추구하다가는 십자가의 그 길을 사도 바울처럼 걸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의 인생이 성공이 전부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프란시스 셰퍼라는 박사님은 청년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청년들이여, 행복을 삶의 목표로 삼는 실수를 범하지 마십시오. 행복을 삶의 목표로 삼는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건 누구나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프란시스 셰퍼는 그걸 추구하지 말라, 그걸 목적으로 삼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목적이 되어져야 합니까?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은 억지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부활의 그 신비를 깨닫게 하시며 주를 경외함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은혜를 주시며 이 모든 것을 가볍게 그리고 쉽게, 우리 주님은 나의 멍에를 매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말씀하시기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힘으로 억지로 짊어지고 가려면 너무나도 무겁고 힘들고 괴로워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면 그 모든 40의 하나를 감한 매를 맞아도 기쁘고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되었다가 살아났어도 그것이 더 이상 내 삶의 장애물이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의 그 은혜가, 그 기쁨이, 그리고 부활의 그 믿음이 내 안에 있으면 이 모든 걸 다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나카타니 아키히로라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비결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부자가 되는 비결. 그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옷장을 보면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그는 옷장을 열었는데 옷이 빼곡히 걸려 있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옷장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키히로가 왜, 이 나카타니 아키히로가 왜 옷장을 통해서 이야기했느냐라면은, 옷장 안에 옷이 많다는 것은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이 있다는 것이고, 한 번만 입은 옷도 있다는 것이고, 아무리 좋아도 한 번만 입은 옷 있다는 거죠. 몇 년 동안 입지 않은 옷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들을 버리지 않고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공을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옷보다 더 귀중한 시간을 들여야 되고, 옷보다 더 소중한 노력을 들여야 되고, 소위 말하는 나의 땀을 다 쏟아야 됩니다. 옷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을 희생을 해야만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작은 옷 하나마저도 버리지 못하고 희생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시간을 희생할 수 있으며, 어떻게 자신의 열정을 희생할 수 있으며, 어떻게 자신의 삶을 희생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은혜를 내 안에 가득하게 하고 예수의 증인 되어서 삶을 살아간다면, 부활의 증인되고 부활의 체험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옷과 같은 것들을 내가 쥐고 있으면 그 사람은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놓아야 할 것들은 놓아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할 것들은 못 박아야 됩니다. 어떤 분은 재미를 못 박아야 되고, 어떤 분은 세상적 성공을 못 박아야 되고, 어떤 분은 삶의 안락함을 못 박아야 되고, 또 어떤 분은 재물을 못 박아야 되고, 인생 계획을 못 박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버리지 않는 한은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면 우리는 다 거지가 되느냐? 배고프며 굶주리며 헐벗고 가난하게 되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헌신하고 충성된 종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축복의 이야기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그런 부함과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은 내가 가지려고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걸 주님 앞에 다 내어드렸더니 주님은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놓는 것, 부활의 증인되기 위해서 치러야 할 대가, 여러분 사실은 대가가 아닙니다. 그걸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삶의 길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의 증인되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살아가야 할 살아가야 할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모습 안에서 오늘 주님 앞에 결단하며 헌신하며 그리고 충성스럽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들이.